조명이 천천히 올라가던 그 밤, 스튜디오의 공기가 바뀌었다. 박수의 소리도 카메라의 셔터음도 잠시 숨을 죽였다. 반세기, 수많은 스타가 올랐다 내려간 케이비에스의 무대 한가운데에 단 한 사람이 서 있었다. 이찬원. 창사 오십 주년이라는 거대한 숫자보다 더 크게 그의 이름이 화면 가득 떠올랐다. 그리고 곧 방송국 역사에 없던 장면이 이어졌다. 공로상과 기념 트로피, 두 개의 상이 한 사람에게 동시에 건네졌다. 케이비에스 오십 년 역사상 최초라는 자막이 흐르는 순간 객석의 웅성임은 경회로 바뀌었다. 경영진을 대표해 무대에 오른 김의철 사장이 꽃다발을 건네자 그가 입술을 한번 깨물었다. 감정을 다잡으려는 그 특유의 단정한 제스처. 다음 한마디는 오래 기억될 문장으로 남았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스튜디오가 조용해졌다. 환호도 놀람도 아닌 침묵의 무게. 그는 호흡을 고르고 말을 이었다. 제가 노래할 수 있게 해주신 국민과 팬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음악의 의미를 가르쳐주신 케이비에스 모든 선배님들의 것이기도 합니다. 스태프가 화면을 훌뜩 돌렸다. 모니터 앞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무대감독, 눈시울이 붉어진 작가, 가림막 뒤에서 손뼉을 치는 에프디. 개인의 수상소감은 그 길 위에 함께 서 있던 전체를 초대했다. 누가 더 위대한가가 아니라 누가 더 진심으로 노래했는가, 그의 문장은 상의 정의를 다시 써내려갔다. 사실 이번 수상은 인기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전국 노래자랑에서 동네 어르신의 박수까지 안아 올렸고 불후의 명곡에선 아카이브처럼 선곡의 의미를 되살렸다. 편스토랑에선 음식으로, 라디오와 교양 프로그램에선 말의 온도로 대중과 길게 호흡했다. 무대 밖에선 스태프를 먼저 챙기고 무대 위에선 관객의 시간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케이비에스가 십 년 넘게 꾸준히 붙잡아 온 키워드와 대중성과 진정성을 생활의 리듬으로 보여준 이가 바로 그였다. 한 관계자의 말은 단호했다. 이찬원은 자기 피알보다 방송이 사람들에게 무슨 의미가 되는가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이 공로상을 받았다는 건 케이비에스 역사가 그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뜻이죠. 현장 반응은 간결했고 뜨거웠다. 레드카펫에서부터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다들 알고 있었지만 그가 무대로 걸어 들어온 순간 분위기는 한 단계 더 올랐다. 관객석 뒤편까지 비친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마이크를 쥔 손은 자유롭고 몸은 힘이 빠져 있었다. 자신을 과장하지 않는 사람들 특유의 여백. 그래서일까? 그의 수상소감은 꾸며진 명대사가 아닌 준비된 사람의 언어로 들렸다. 그 순간 댓글창도 조용해졌다가 곧 이어진다. 상보다 더 값진 사람.
겸손함이 진짜 상. 해외 팬들의 타임라인엔 번역 자막과 함께 해시태그가 차올랐다. 케이비에스 사장은 수상 직후 무대에 다시 올랐다. 찬원 씨는 우리 케이비에스의 자존심입니다. 공영방송이 왜 필요한가를 그의 존재로 증명해 주었습니다. 경영수사처럼 들릴 법한 말을 그의 떨리는 목소리가 현실로 만들었다. 일어서서 박수를 치는 배우, 가수, 방송인들. 서로 다른 소속, 서로 다른 장르가 한 방향으로 손바닥을 맞췄다. 생방송의 전율이 안방까지 전해졌다. 포털의 실시간 순위는 단순한 인기 지표가 아니라 사회적 합의의 표시처럼 보였다. 그가 받은 건 표면적으론 상이었지만 본질은 신뢰였다. 이 장면이 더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맥락에 있다. 그의 커리어는 화려한 시작보다 오래 버틴 진심에 가깝다. 첫 무대를 위해 수천 번 반복한 호흡, 지역 행사장에서 마지막까지 손 흔드는 인사, 녹화 끝나고 가장 늦게 퇴장하는 습관. 스태프들은 이런 말을 덧붙인다. 리허설 때가 더 진심이에요. 카메라가 돌아가지 않을 때도 같은 표정, 같은 톤, 그래서 본방이 안정적입니다. 시청자는 그 안정감에서 위로를 받는다. 흔들림 많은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목소리는 안전하다. 안전한 목소리는 사람을 다시 티비 앞으로 데려온다. 공영방송이 품어야 할 신뢰 자본이 이렇게 쌓였다. 수상소감의 중후반, 그는 방향을 나에서 우리로 돌렸다. 방송은 경쟁이 아니라 공감이어야 한다고 그 문장을 가볍게 흘려보내기엔 그의 지난 일 년이 너무 분명했다. 추모 무대에서 조심스럽게 고개 숙여 첫 소절을 올리고 기념 특집에선 선배들의 음색을 존중하는 편곡을 택했다. 예능에 나가서는 스태프 이름을 자연스럽게 부르고 새벽까지 기다린 팬에게 감기 조심하세요를 제일 먼저 건넸다. 공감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임을, 태도는 그 사람의 생활 곳곳에서 증명됨을, 그 생활을 보고 대중은 판단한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시상식 다음 날 케이비에스 아카이브 채널엔 그의 기록이 길게 묶였다. 첫 출연 당시의 어눌한 표정부터 최신 무대의 단단한 호흡까지 십 년의 편집본은 성장 서사였다. 하나의 인물이 공영방송의 얼굴로 자리 잡는 과정이 압축돼 있었다. 편집을 맡은 피디는 설명을 덧붙였다. 이 사람은 화면에 나오지 않는 순간까지도 공영의 원칙을 지키더군요. 언어의 온도, 태도의 균형, 감정의 절제.
어쩌면 공영방송이 다음 오십 년을 설계하는데 필요한 키워드일지 모릅니다. 결국 이 수상은 과거의 치하가 아니라 미래의 약속이었다. 현장의 눈물도 오래 남을 풍경이었다. 상을 받고 내려오는 길, 그는 카메라가 없는 뒤쪽 무대에서 스태프들과 주먹 인사를 나눴다. 무대 감독은 고생했다 대신 다음에 또 같이 하자고 말했다. 무대는 혼자 만든다 해도 장면은 함께 만든다. 꽃다발을 잠시 옆에 내려놓고 오른손으로 마이크를 바톤처럼 다뤘다. 이건 시작입니다. 그 짧은 말에 이후의 청사진이 겹쳐졌다. 케이비에스 아카이브 프로젝트의 해설자, 지역 콘서트의 호스트, 세대를 잇는 음악 예능의 축, 그가 서게 될 자리들은 대상급 스타의 자리가 아니라 공영의 얼굴이 필요한 자리였다. 에스엔에스의 열기는 빠르게 번졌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팬덤 밖에서 올라오는 반응이었다. 티비를 잘 안 보는데 이 사람 때문에 채널을 멈췄다. 거창한 드라마보다 그의 한마디가 위로가 됐다. 팬덤이 만든 환호를 넘어 대중이 만든 합의. 그 합의는 다시 케이비에스 브랜드의 신뢰로 돌아왔다. 시청률은 장기적으로 습관의 지표다. 습관은 신뢰의 결과다. 이 밤의 박수는 케이비에스가 그 신뢰를 되찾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했다. 물론 최초라는 타이틀은 무겁다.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건 인력의 화려함이 아니라 루틴의 견고함이다. 공연 전날의 발성 루틴, 새벽의 산책, 녹화 직전의 물 한 모금. 그는 늘 같은 방식으로 몸을 만든다. 감정은 진하지만 과장되지 않고 메시지는 단단하지만 공격적이지 않다. 그래서 공감은 넓어지고 파장은 멀리 간다. 다음 오십 년을 준비하는 공영방송에게 필요한 건 재능의 폭보다 태도의 깊이라는 걸 그는 몸으로 보여준다. 시상식 막바지, 조명이 서서히 내려갈 때 스크린에는 그의 미소가 크게 잡혔다. 누군가 자막을 넣었다. 여기서부터 다시 말의 선택이 정확했다. 상은 마침표처럼 보이지만 진짜로는 쉼표다. 그 쉼표 뒤에 무엇을 쓸지, 누가 함께 쓸지, 어느 언어로 쓸지 이런 질문을 던지는 사람은 흔치 않다. 그는 그 질문을 관객에게 되돌렸다. 당신의 하루의 방송이 어떤 의미였으면 좋겠습니까? 그날 밤 이후 케이비에스의 아침 회의실엔 여러 메모가 붙었다. 아카이브 공감지역, 세대 연결, 무대 바깥의 태도까지 보여주는 구성, 이찬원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의 결이 바뀌기 시작했다. 팬들은 기대를 구체로 바꿨다. 그의 목소리로 듣는 케이비에스 오십 년 명곡.
청년, 장년 세대가 함께 부르는 합창. 작은 공연장을 찾아가는 다큐, 공영의 시간에 공감의 서사를 얻는 기획들. 방송은 결국 함께 만드는 것이다. 그 함께의 중심에 누가 서 있느냐가 중요할 뿐 퇴장로에서 마지막으로 고개 숙여 인사하던 그의 뒷모습이 오래 남았다. 누군가 축하합니다 하고 외쳤고 그는 짧게 답했다. 같이 갑시다. 나의 영광을 우리의 약속으로 바꾸는 한마디. 그래서 이 상은 그에게 최초였지만 시청자에겐 다음을 여는 신호였다. 공영방송의 오십 년이 과거형으로만 남지 않으려면 앞으로의 오십 년을 현재형으로 말해줄 얼굴이 필요하다. 그 얼굴이 그날 무대 위에서 정확히 확인되었다. 꽃다발을 다시 품에 안고 그는 무대를 내려왔다. 카메라가 마지막으로 그 장면을 담았다. 화면 밖에서 들려온 작은 속삭임이 마이크에 살짝 걸렸다. 고맙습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허세도 약속 과잉도 없었다. 차분한 다짐. 그리고 그 다짐을 믿을 수 있을 만큼 우리는 그의 지난 시간을 이미 보았다. 상이 빛나는 건 금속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더 빛나기 때문이다. 그 밤 케이비에스는 상을 만들었다. 이찬원은 장면을 만들었다. 그리고 시청자는 기억을 만들었다. 반세기를 돌아본 자리에 다음 반세기를 여는 문장이 자연스럽게 붙었다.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